안녕하세요. 급등일보의 야망인 남자 메이스입니다. 오늘 8월 10이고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이제 SK 바이오사이언스가 이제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는데, 지금 시간, 거의 한 잠깐 이제 상한가까지 갔다가 풀렸어요. 그럼 지금 시간에 때 살짝 하락을 하고 있고, 지금 시간에 보니까, 한국선재 3일 그냥 정치 관련주로 가는 것 같고요. 이노뎁 정도 움직이고 있는데, 지금 크게 딱히 눈에 띄는 종목은 없는 것 같아요. 일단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이제 어제보다 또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어요. 아직 2,000명은 안 됐는데 한 1,000 후반대 나와도 크게 영향은 없겠지만, 오늘 장 중간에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좀 움직였는데, 프리시전 바이오랑 이제 에스디 바이오센서, 휴마시스도 살짝 움직였는데, 진단키트 관련주들 워낙 많죠. 근데 일단 이 두 개 정도, 그 외에 프리시전 바이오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확진자가 늘어난다는 가정하에 대북 관련주들로 <clears throat> 개성공단, 이제 신원, 인디에프 정도 보시면 되고, 철도로 이제 대아티아이, 금강산 관광으로 아난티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요즘 시장이 약간 당일 이슈로 가가지고 이게 쉽게 예측해도 안 되는 것 같고, 요즘 다음날까지 큰 시세가 이어지는 게 없어요. 그렇게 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, 지금 매각 관련주로 이제 다나가 있죠. 오늘 기사가 이제 롯데에서 인수한다 하면서 10% 가까이 올라갔다가 거의 마이너스 7%까지 빠졌죠. 지금 오늘 공시가 나왔는데, 지분 매각 포함 다양한 방안 검토 중 한 달 이내에 이제 재공시한다고 밝혔죠. 일단 롯데 말고 다른 기업들이 해 가면은 좋지 않을까. 일단 이게 지금 차트적으로도 거의 이제 신고가 구간이에요. 그렇게 해서 약간 기대감으로 또 올려줄 수 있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내일 상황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, 카페24 같은 경우에도 네이버가 한다고 하면서 이제 하고 이제 조회 공시가 뜨면서 오늘 많이 올라갔다가 거의 이제 윗꼬리를 달고 많이 내려왔죠. 그렇게 해서 뭐 당분간은 좀 하락 조정을 받지 않을까 뭐 개인적으로 싶고요. 오늘 크래프톤이 상장을 했는데 크게 뭐 그렇게 큰 변동성은 없이 갔던 것 같아요. 오늘은 거의 SK 바이오사이언스가 거의 이제 다 움직여서 뭐 케미칼 또 뭐 있죠? 뭐 캐몬 뭐 다 움직여서 큰 영향을 못 받은 걸로 보여지고요. 대원제약 움직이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뭐 이 정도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또 어떤 이슈들이 움직일지 모르겠어가지고 요즘 시장이 그냥 뭐 쉽게 쉽게 흘러가지 않는 모습이 있죠. 그렇게 해서 뭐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영상 뭐 한 지수를 잠깐 봐볼까요? 지수도 오늘 뭐 코스피, 코스닥도 이제 하락한 후 계속 횡보하다 끝났고, 뭐 코스닥도 그렇죠. 둘 다 똑같이 하락을 하고 끝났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거의 좀 종목들이 많이 하락을 했는데 그나마 상승한 게 이런 백신 관련주, SK 바이오사이언스 관련주랑 뭐 네, 그런 관련주들만 이제 상승을 하고 다른 기본적인 관련주는 거의 다 하락을 했어요. 그렇게 해서 내일 또 어떤 아직 시간외가 안 끝났기 때문에 어떤 이슈들인지 이제 그 다음날 새벽에 나오는 이슈들까지 함께 봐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렇게 해서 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영상은 딱히 없어서 할 이슈도 없고 지금 네 그렇네요. 그래서 뭐 내일 그냥 한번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뭐 좋아요, 구독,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